오늘은 몰리가 그려진 택배 박스가 도착했는데요. 몰리가 그려진 택배 박스는 알리에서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중국 팝마트에서 진행된 10주년, 제가 얼마 전에 개봉을 했던 10주년 박스, 여기에 이렇게 안에 바코드 빨간색 있는 거, 하늘색 있는 거, 이거 뭐지 했던 거, 요 바코드 긁어가지고 거기 아시는 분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바코드를 입력했더니 몰리 이 피규어가 당첨이 돼가지고 지금 거의 한 2주 안 되게 걸리고 배대지 통해 가지고 오늘 도착 받았습니다. 이거는 중국 안에서만 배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에도 팝마트 10주년이 많이 판매되었음에도 한국 분들은 이 정보를 알지 못했어요. 알리 홈페이지에 보면은 그 내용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 내용도 올렸었는데, 그러니까 바코드 안에 박스 안에 바코드 있는지도 모르고 박스를 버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저도 색깔은 중국어를 잘 모르지만 색깔을 보고 아, 이게 뭔가 있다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참여 방식도 국내 QR코드 입력해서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중국 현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중국 아시는 거기 국내 지인분 있어가지고 고맙게도 진짜 흔쾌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박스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짠, 아마 다칠까봐 박스를 이렇게 하나를 더 해서 넣으신 것 같아요. 박스 안에 작은 배지가 하나 있네요. 이것도 제가 연두색 그게 바코드 있어가지고 그거 해가지고 하나 받았는 거네요. 이것도 개봉해 볼게요. 지금 요거는 배대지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개봉을 해보신 것 같아요. 짜잔, 지금 처음 오픈합니다. 이렇게 오호, 아이고야, 좀 무겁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자, 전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몰리 요거는 중국에서 이렇게 빨간색 바코드 입력했을 때 2000% 중국 돈으로 거의 한 200만원 넘는 피규어를 우선 구매할 수 있는 구매권이 당첨될 수도 있고, 상하이 거기 행사 있는 거 입장 가능한 거 당첨될 수도 있고, 이렇게 몰리 피규어 당첨될 수도 있는 바코드인데 저는 요게 걸렸어요. 2000%도 탐났지만 구입 비용하고 관세하고 이것저것 하면 거의 한 350 정도는 깨지기 때문에 천만다행, 그냥 집에 놔둘 데도 없고 요거 걸렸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받을 수 있게 도움을 주신 동생분에게 아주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박스 크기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해도 가늠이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비교를 제일 쉬운 소니엔젤 박스 이 정도 큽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샤, 박스가 굉장히 빳빳합니다. 먼 길 온 우리 몰리가 대견하네요. 짠! 이렇게 한번 놔두고 볼게요. 이렇게 몰리 10주년. 오, 전 세계에 250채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박스 번호에 이렇게 시리얼 보면 320개 돼 있거든요. 320개 중에 저는 16번째. 이렇게 분해돼서 들어왔네요. 피규어가 각각 팔 있는데 좀 묵직합니다. 이렇게, 아이구야. 아령 드는 느낌입니다. 이거. 아령 드는 <laughs> 느낌. 운동해도 되겠네요, 이걸로. 아이구야, 이것도 무거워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뒤에 10주년 로고 있고 앞쪽에도 다리는 여기까지? 좀 베어브릭처럼 좀 더 움직일 줄 알았는데 더 세게 하다가 부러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아유, 독수리 오형제 멀리서 잘 오셨소. 저는 이거 보석 박혀 있을 줄 알았는데 보석 아니고 그냥 은색의 징 같은 게 뒤에서 박아서 나온 것 같아요. 공댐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지금 서로 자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무거운가 봐요. 자석으로 돼 있어 가지고 톡 찡깁니다. 아마 이것도 자석 그런가요? 자석으로 돼 있어요. 자, 전 세계에 얼마 안 되는 몰리. 그리고 국내 10주년이 많이 판매가 안 됐었기 때문에 이벤트 당첨 확률이 더 적을 것 같아요. 국내가 많이 풀렸다면 아마 받으시는 분도 많을 텐데 제가 이거 뽑았다는 분 본 게 한 분밖에 없어가지고 아직까지는. 크기와 몰리, 이것도 열리면 좋은데 안 열리네요. 목이 흔들흔들 합니다. 이제 개봉 후에 크기는 요렇게 디무하고 비교했을 때 디무 크기 정도 사이즈. 하지만 이거에 비하면 얘는 아주 가벼워요. 얘는 그냥 진짜 이거 운동을 해도 될 정도 무게입니다. 장식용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몰리, 이번 10주년 몰리. <laughs> 이 정도 무게는 충분히 버텨주네요. 귀요미. 이렇게 10주년 이벤트로 당첨된 몰리 앞 옆에 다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또 투명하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쁩니다. 이것도 진짜 이런 거 귀찮은 거 해주기 쉽지 않은데 역시 덕질 같이 하는 동생이라서 그런지 정말 이렇게 귀찮은 내색 없이 신청해주고 또 한 분 통해서 앱으로 또 확인까지 해주고 배대지 입력까지 해주고 이런 동생이 어디 있습니까? 다음에 제가 김포 가면 맛있는 고기 사주기로 했습니다. 고마워. 언니야 맛있는 거 사줄게. 여기까지 할게요.